친구들 안녕! 캐리앤플레이 캐빈.
꼬마 캐리.
오늘은 꼬마 캐리와 함께 이구동성 게임을 해볼 거예요.
우와, 그거 신나는다.
빨리 게임하러 가볼까?
아!
게임 출발!
출발!
꼬마 캐리, 우리가 이제 이구동성 게임을 할 건데 만약에 틀리게 되면 촬영 친구가 우리한테 물총을 쏠 거야.
어? 응. 그래서 우리가 이 우비를 입은 거군.
그렇지.
갈.
근데 우리가 그냥 맞고만 있으면 좀 그렇잖아.
그치?
그래서 이걸로 얼굴을 딱 가릴 거야.
이거 내 거야?
어.
이가?
어, 근데 사실 이걸로도 안 가려져.
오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나는 숙녀니까.
<laughs> 알겠어. 그러면은 우리 바로 한번 문제 풀어볼까?
좋아.
음, 문제 주세요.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짜장!
어?
<laughs>
스무 문제 풀 거야.
알았어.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여름!
아! 야, 이거 너무 세다. 오, 벌써 다 젖었어.
우와, 대박!
와.
오빠 엄청 젖었나?
어, 이거 나 귀에 물 다 들어가고 지금 완전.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러면 친구들 얼굴이 안 보일까 봐 이렇게만 할까?
어, 살짝만 더 가려봐.
알겠어.
콜라 사이다. 하나, 둘, 셋.
사이다!
아유, 정말. 잠깐만요.
<laughs> 캐리! 우리 이렇게 안 통하는 사이였나?
오빠, 콜라가 더 맛있.
어? 콜라는 색소가 들어가서 별로 안 좋아. 난 사이다가 좋아.
난 그게 좋던데.
그래? 색소 좋아해?
좋아.
알겠어.
오일 꼬빈. 하나, 둘, 셋.
꼬빈!
꼬빈!
어?
<laughs> 깜짝이야.
어, 그러니까.
양념치킨 후라이드 치킨. 하나, 둘, 셋.
후라이드 치킨!
후라이드!
축구 대 야구. 하나, 둘, 셋.
초코!
축구! 아, 우리 잘 통한다!
유후!
<laughs> 치킨은 역시 후라이드 치킨이지.
그럼!
그렇지.
햄버거 대 피자. 하나, 둘, 셋.
피자.
햄버거! 아이고!
햄버거 난 빵 그거 안 좋아하는데. 어? 서로를 알게 되는 시간이다.
그러냐?
그치?
그 오빠 피자 좋아하는구나.
어, 아, 햄버거 좋아하는구나, 캐리가.
우리는 항상 햄버거 피자 같이 먹어서 몰랐다.
아, 맞아. 우리 맨날 같이 먹어서 몰랐다.
그치?
어.
비빔냉면 대 물냉면. 하나, 둘, 셋.
비빔!
비빔냉면!
김치찌개 대 된장찌개. 하나, 둘, 셋.
김치!
김치찌개!
깻잎 대 상추. 하나, 둘, 셋.
깻잎! 와! <laughs> 아유, 역시 뭘 좀 알아.
아유, 우리 엄청 잘 먹는다.
야, 우리 잘 맞아. 우리 맛에 대해서는 참 잘 통하는구나.
그런, 그런 식성이 있다.
와, 그러니까 식성이 우리는 통하니까.
<laughs>
<laughs>
삼겹살 대 소고기. 하나, 둘, 셋.
소고기!
소고기야!
아, 뭐 물어볼 걸 물어봐라.
역시 소고기지!
그치? 그럼 소고기지.
나 어제도 소고기 먹었잖아.
아, 나 먹고 싶다. 오늘 가서 먹어야 되겠다. 씨, 그러니까 살짝만 구워가지고.
잖아?
초코우유 대 딸기우유. 하나, 둘, 셋.
초코우유!
딸기 우유! 미안해.
우유는 초코우유지, 딸기 우유지.
오빠, 내가 초코초코를 엄청 좋아한다.
그러니까 나도 나는 캐리가 초코우유를 좋아한다고 알아서 초코우유를 하려고 했지만 내가 좋아하는 게 나의 my favorite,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거 몰랐다. Favorite.
어, 내가 좋아하는 건 딸기 우유.
발음이 영 시원찮은데.
영어 공부 좀 해야 되겠다.
그렇지?
어.
산 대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바다!
강아지 대 고양이 하나, 둘, 셋.
강아지!
강아지,
버스 대 지하철 하나, 둘, 셋.
지하철.
<laughs>
둘 다 싫어해. <laughs> 난 그냥 걸어 다녀.
난 사실 나는 승용차가 좋은데.
승용차가 좋아?
나 우리 아빠 차가 좋은데.
승용차가 나도 나도 엄마 차 좋아해. 엄마 차.
그니까
어.
비 오는 날 대 맑은 날 하나, 둘, 셋.
맑은 날.
맑은 날 물어볼 걸 물어.
그러니까 누가 비 오는 날 좋아해?
<laughs> 비 오는 날 누가 좋아하나?
좋아해? 집에 있으면 좋아해.
집에 있으면 좋아. 근데 우리 같이 지하철 버스 타고 다니는 친구들은 싫어.
아우, 안 돼.
아우 싫어.
비빔국수 대 잔치국수 하나, 둘, 셋.
비빔국수.
잔치국 아이고 진짜.
아! 나 완전 뒤에 완전 제대로 맞았어.
촬영 친구 진짜 정확하게 눈 찍는 거 알아?
나 이, 일억이야? 아우 정말.
메시지 대 전화 하나, 둘, 셋.
전화!
전화.
단맛 대 짠맛 하나, 둘, 셋.
단맛.
단맛이지.
감자 대 고구마 하나, 둘, 셋.
고구마!
고구마지.
<laughs> 우리 엄청 잘 맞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친하니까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하는 것 같아.
<laughs> 맞아 맞아.
그럼 우리 이 기세를 몰아서 두 번째 판도 도전!
도전!
그러면은 촬영 친구가 이번 판에는 아무거나 얘기한대.
아무거나?
어, 열 문제 중에서 우리가 일곱 문제를 맞히면 촬영 친구를 우리가 쏠 수 있대!
<laughs> 우리 엄청 잘 맞는다.
물총으로! 우리 잘 맞으니까 한번 우리 한번 도전해볼까? 두 번째 판?
좋았다.
빨리 문제 주세요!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오른쪽.
오른쪽!
책상 의자 하나, 둘, 셋.
책상!
불안하시죠?
<laughs> 벌써 두 개 맞췄는데!
<laughs> 야, 모르겠다.
다섯 개만 맞추면 되는데!
비빔밥 제육덮밥 하나, 둘, 셋.
비빔밥!
문제 늦어지나?
<laughs> 이제 네 개만 맞추면 되는데!
문제. 유후!
우리가 이렇게 잘 통한 줄 몰랐을 거야.
몰랐을 거야.
로봇 대 자동차 하나, 둘, 셋.
로봇!
우리가 끝을 몰라.
<laughs> 그래, 우리가 이렇게 같이 한 시간이 엄청 착착 맞지?
우리 몇 개 했지?
그 우리 지금 세 개만 더 맞추면 돼.
세 개만.
응.
촬영 친구 지금 엄청 땀이, 땀이 뻘뻘이야.
촬영 친구 지금 완전 당황했어. 지금 화면에서 물이 흐를 것 같아.
<laughs> 어떡해, 어떡해.
촬영 친구 땀이 쭉 뭐 내려오고 있는 것 같아.
수영장 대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수영장.
잠깐만요.
캐리, 수영장을 가야지.
나는 바다가 좋은데.
바다에 짜서 이렇게 따끔따끔해서 나는 별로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
오빠는 남잔데 왜 이렇게 까탈스러워?
<laughs> 그럼 우리 세 개 더 남은 거지.
딸기 대 오렌지 하나, 둘, 셋.
딸기!
저기
두 개.
우비.
뜨거운 물, 차가운 물. 하나, 둘, 셋.
차가운 물!
나 이거 사실 뜨거운 물 좋아하는데.
나도, 나도 뜨거운 물 좋아하는데.
통했나?
오, 그러게 서로에 대한 배려심까지?
와, 우리 최고다.
와! <laughs> 우리는 정말 배려심까지도.
그럼 우리 마지막 문제지 이거.
어? 아, 그래, 마지막 문제지.
지네 대 거미. 하나, 둘, 셋.
거미.
아, 잠깐만.
우와, 완전 세게. 나 눈을 뜨고 맞겠다.
오빠, 들었어?
어.
무슨 나 여기 머리 맞았는데 폭탄 터진 줄 알았어.
아, 그래? 나 완전 근데 제대로 봤어. 머리 완전 제대로 쏘더라.
그치?
어.
아니 근데 나 두 개 다 너무 싫어서 말을 할 수가 없어.
나도 지네랑 거미랑 다 싫었는데 거미는 뭔가 기분이 뭔가 깨끗해 보였어.
아, 그랬구나.
어.
마지막
에어컨 대 난로. 하나, 둘, 셋.
에어컨!
에어컨!
우후! 자! 자! 유후! 자, 촬영 친구 오세요!
꼬마캐리! 아, 우리가 이겼다. 야, 이거 촬영 친구가 지금 헬멧이랑 우이랑 다 쓰니까 어디 뭐 이렇게 할 데가 없네.
유후! 맞아! 손가락!
손가락을 공략할까? 그리고 턱 밑에 약간 살이 살짝 나왔어.
좋았다, 좋았다.
어.
오빠, 우리 알지? 우리 잘못됐나?
아, 잘했잖아.
어떡한지 알지?
알지?
준비 시작!
시작!
유후! 손가락! 손가락 공략다! 유후!
손가락을 공략. 와, 재밌다!
야야! 야호!
친구들, 오늘은 꼬마 캐리와 함께 이구동성 게임을 해봤어요. 마지막에 촬영 친구를 물총으로 맞춰서 완전 재밌었어요. 그치?
맞아, 맞아!
아?
<laughs>
그럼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게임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